비디오스추.
2026 정시 3중고에 맞서는 단 한 줄 전략. 올해 정시는 역대급 불수능 사탐런 모집군 지각 변동이 겹쳐 치밀한 전략 없이는 무모한 도전이 됩니다. 지금부터 실전 데이터로 내 점수를 지키고 내 진로를 거머쥐는 법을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불수능의 실상, 국어 영어가 뒤바꾼 점수 지형도. 국어 최고 147점 vs 수학 만점 139점, 8점 차이는 수학 만점자도 국어 망치면 끝이라는 뜻입니다. 자연계 최상위권도 이제 국어 5위 구도, 의대 지원자라면 국어 고득점이 먼저입니다. 영어 1등급 비율 3.11% 역대 최저, 1등급이 아니면 대학 선택이 먼저입니다. 서울대 고려대는 영어 2등급도 감점폭 작아 국어 수식으로 만회 가능합니다. 연세대는 영어 비율 반영으로 등급 간 5점 이상 벌어져 2등급 이하면 지원 자체가 룰렛이 됩니다. 다만 올해는 영어 난이도 탓에 연대도 2등급 합격자가 예년보다 늘어날 분석이 나옵니다. 사탐런은 함정, 과탐 가산점이 승부수. 자연계가 사회탐구 선택해도 과탐 응시자에게 3부터 5% 가산점 주는 대학이 반 이상입니다. 고려대, 성균관대, 경희대는 가산점이 아닌 환산점수로 바로 반영, 백분위 같아도 밀립니다. 단순 표점 합산만 보고 지원했다가 같은 점수인데 왜 떨어졌나 후회하지 마세요. 인문계 교차 지원도 사탐 과탐 표점 차이 좁아져 무리한 교차는 이제 득보다 실이 많습니다. 모집군 지각 변동, 지난해 입결 지도는 그만. 서강대, 한양대, 이화여대, 서울시립대가 다군 신규 합류, 다군 최상위권 경쟁 지도가 바뀝니다. 고려대 학부대학은 다군 가군 이동, 다군 상위 라인이 한꺼번에 뚝 떨어지는 공백이 생깁니다. 건국대 미디어는 다나, 전기전자 컴퓨터는 가다, 모집군 따라 같은 학과라도 합격선이 수직으로 변합니다. 중앙대 화학간호도 모집군 재편, 작년 2.5배 차이 같은 꼴 정보는 사라졌습니다. 무전공 선발 확대로 입결 데이터 없음이란 변수도 생겼습니다. 올해는 오후대 무전공 3.8등급 같은 막연한 소문보다 유사 학과 입결을 보수적으로 보고 접근하세요. 의대 정원 줄고 N수생 늘고 최상위권 혈투. 의대 정원은 2024 수준 동결, N수생 유입은 늘어 점수 싸움이 아닌 점수 전략 싸움이다. 국어 1표점 차이로 당락이 갈리는 만큼 표점 계산기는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 도구입니다. 학폭 2월 임원, 작은 글씨가 큰 변수. 올해부터 정시도 학교폭력 조치사항 반영, 건국대, 경희대는 경미한 호수엔 감정 없어 모집 요강 필독이 최선이다. 불수능 탓 수능 최저 미달로 수시 2월 인원 늘어나 원서 접수 전 최종 선발 인원 확인은 기본 중 기본입니다. 지금 당장 실행할 3단 전략. 1단계 나의 실질 경쟁력 계산, 영어 감점 과탐 가산 모집군 이동까지 모두 적용된 환산 점수로 재정의하세요. 2단계 군별 안전 소신 상향 3단 배분, 다군 변동폭 큰 만큼 다군 안전은 과감히 낮추고 가나군 소신에 집중하세요. 3단계 매일 모집 요강 확인, 모집군 가산점 학폭 기준은 대학이 실시간으로 바꿀 수 있으니 마지막 날까지 체크리스트를 반복하세요. 2026 정시는 험한 날씨도 바뀐 지도도 모두 예측 가능한 전략 게임입니다. 국어 점수 높다면 주저 말고 상향, 영어 불리하면 감점폭 작은 대학으로 회피 과탐 응시자라면 가산점 포기하지 마세요. 점수대별 맞춤형 지원 라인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대학별 환산 계산기를 돌려 나의 실질 점수를 확인하고 변화된 모집군 지도 위에 내 미래를 찍어보세요.
정시는 마라톤이 아니라 단거리 달리기, 마지막 1m까지 전력 질주하면 결승선은 반드시 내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